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주 먼 옛날 지구에는 우리 손바닥만한 작은 키를 가진 소인족이 존재했었다. 그리고 그들은 현재의 인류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다른 인류종이었으며 그들이 어디서 기원했는지 또 얼마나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소인족은 분명 존재했고 그들은 인간과 같은 복잡한 척추동물이었다. 아마 대부분 이 거인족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들 들어보셨어도 이 소인족에 관해서는 단어 자체부터 비교적 생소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무래도 이 언론에서 많이 다루지 않은 내용이니까 말이죠. 하지만 고대에 존재했던 소인족에 대한 이야기는 그저 허황된 전설이나 신화 속에서만 등장하는 것은 아니었는데요. 실제로 이 소인족의 화석이나 또는 소인들이 살았던 마을, 심지어 그들의 미라까지 발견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최근 논란이 많이 됐던 칠레에서 발견된 두 마리의 소인족 미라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소인족 미라 아타카마. 지난 2003년 칠레 아타카마 사막의 한 광산에서는 굉장히 신비한 미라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당시 석탄을 캐던 광부들에 의해 우연히 발견된 건데요. 바로 이런 모습의 미라였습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머리, 몸통, 팔, 다리. 생긴 건 꼭 사람의 형상인데 크기가 사람 손바닥보다도 작을 정도로 고작 15cm에 불과했습니다. 마치 정교하게 제작된 작은 피규어처럼 말이죠. 생전 처음 보는 기괴한 미라의 모습에 깜짝 놀란 광부들은 이 사실을 곧바로 상부에 보고하고 해당 미라는 곧이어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의학연구소로 보내져 면밀한 검사가 진행됐는데요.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연구팀장 해리 놀란 교수에 따르면
해당 미라는 조작이 아니다. 실제 생명체임은 확실하다. 문제는 이것이 인간인지 혹은 인간에 가까운 다른 무언가인지 그것을 우리는 아직 확신하지 못한다. 15cm 인간이라기엔 너무나도 작은 크기이기 때문에 최초에는 기형으로 태어난 인간의 태아가 아니었을까 추측했으나 몇 가지 검사 결과 그 가능성은 금방 제외할 수 있었다.
이렇게 연구팀은 해당 미라가 인간이 아닐 수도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 이유는 미라의 사이즈가 인간의 기형화된 태아여야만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능한데 아무리 봐도 그건 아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첫째, 해당 미라의 골밀도는 약 6에서 7세 정도의 어린아이에 해당한다. 또한 미라는 딱딱한 치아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흔히 6살 이상이 되어야만 볼 수 있는 영구치아다. 둘째, 통상 일반적인 인간이라면 총 12쌍의 갈비뼈를 가지고 있는데 해당 미라는 고작 10쌍에 불과하다. 셋째, DNA 분석 결과 해당 미라는 인간의 DNA와 약 92%밖에 일치하지 않는다. 보통 같은 인간 간의 유전적 차이는 0.1% 이내에 불과하다.
해당 미라가 태아 시기부터 왜소증을 유발하는 특정 돌연변이를 가졌었다고 하더라도 8%의 DNA 차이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연구팀은 인간의 생물학적 특징과 미라의 다양한 의학적 분석을 비교하며 해당 미라가 인간이 아닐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대체 이 미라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일각에서는 외계인이다, 혹은 과거에 존재했던 소인족이다, 이런 음모론을 주장하기도 하지만 아직까지 해당 생명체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상한 미라가 발견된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러시아에서 발견된 괴생명체. 지난 2015년 9월 2일 러시아에서는 또 한 번 소인족으로 의심되는 생명체가 발견돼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러시아 국영방송을 포함한 영국의 대표 일간지 데일리 익스프레스 등 외신은 당시 러시아 크라스노야르스키시에서 낚시를 하고 있던 한 남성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생명체, 외계인을 발견했다며 해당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사진부터 보시면 바로 이런 모습의 생명체였습니다. 부풀어 오른 두개골, 길쭉한 몸통, 날카로운 발톱, 마치 SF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외계인처럼 보이긴 한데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해 최초에는 해당 사체가 돌연변이를 일으킨 닭의 배아일 것이라 가장 먼저 생각했습니다. 생명체는 근처 생물물리학 연구소로 옮겨져 몇 가지 간단한 검사가 진행됐는데요.
해당 미라의 크기는 약 3.5cm에 불과하지만 몸통과 하체 부분이 대부분 손상된 것을 감안하면 살아있었을 때는 약 10cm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신비한 두개골을 가지고 목과 날개가 없기 때문에 어류나 조류는 아닌 것으로 판단된다. 현재로서 해당 생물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떠한 생명체와도 일치하지 않는다. 이것이 어떤 종류의 생물인지 알아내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광범위한 연구가 필요하기에 사실 현실적으로 알아내는 게 불가능하다.
이에 과학자들은 해당 생명체를 UMA, 정체불명의 신비한 생물로 지정하고 현재 미라는 코스모포이스크라고 하는 세계적인 미스터리 연구단체 러시아 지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칠레와 러시아에서 발견된 의문의 생명체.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가 예전에 한번 다뤘었던 수마트라 섬의 난쟁이나 혹은 남극에서 발견된 소인 화석 같은 것들이 모두 비슷한 종류의 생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나 영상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